먼저 우리 흔히 chemo라고 얘기하는 항암 화학요법을 잠깐 얘기하면요. 요거는 항암, 그 암을 치료할 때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가 아니라 그 약물을 사용하는 것을 갖다 우리가 통틀어서 항암 화학요법이라고 그러는데, 이 항암제는 그 작용하는 그 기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공통적으로 그 암세포의 어떤 특징을 갖다가 이용해서 그 항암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데, 이것은 그 다른 일반적인 세포에 비해서 빠르게 정-, 증식하고 비정상적으로 성장해서 주위 조직이나 또는 주변으로 이렇게 침투하거나 이렇게 다른 데로 전이하는 그런 그 세포들을 골라가지고 이 증식하는 그 세포 주기에 영향을 미쳐서 이 성장이나 증식을 막는 방법으로 어, 항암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 세포 중에서도 암세포처럼 좀 빠르게 증식을 보일 수 있는 뭐 구강의 점막이라든지 아니면 그 모발이라든지 이런 세포에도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조직에도 똑같이 성장이 저해되거나 여러 가지 우리가 원치 않는 부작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항암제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부작용은 우리가 이제 흔히 예상할 수 있듯이 머리가 빠진 탈모가 있습니다. 이 발현은 치료를 시작하면 수주 이내로 비교적 빨리 나타나고요. 어, 탈모는 여러 가지 항암제에서는 치료를 일어나는 일시적인 부작용으로 예상이 되고는 있지만, 그래서 치료가 끝나면은 수주 후부터는 회복되기 시작하지만 실제로 항암 치료가 길거나 그러면은 이게 잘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고, 어떤 항암제나 또 방사선 치료에서는 그 영구히 탈모가 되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강 점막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 입안의 점막 세포들도 빨리 자라기 때문에 항암제 치료한 다음에 뭐 일, 이 주 이내부터 이렇게 빠르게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몇 단계가 있어서 이제 처음에는 그냥 쓰라림이라든지 약간 빨개지는 그 정도고요. 그 다음 단계로는 이렇게 상처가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게 더 심해지면 상처가 깊어져 가지고 이렇게 물 같은 음료수만 이렇게 삼킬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고, 어, 아주 진행을 하게 되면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구강으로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입안이 헐고 마르거나 따가운 느낌이라든지 뭐가 낀 듯한 느낌, 그 다음에 붓거나 피가 나거나 그 다음에 심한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있고요. 일반적인 관리로는 예방을 할 수 있으면 중요한데 입안이 청결하게 되는 게 중요하겠고, 칫솔은 부드럽게 해서 자주 양치질 하시고, 그 가글 같은 것들 처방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함께 이용하시면 도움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어떤 식으로 침이 잘 나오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에 항암제 특이적 부작용이라고 그래서 그 항암제의 그 종류별로 비교적 그 특징적으로 나타내는 부작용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쓰는 말로는 구진, 농포성 병변이라고 그러는데 실제로 보면 여드름 비슷하게 보입니다. 여드름 비슷하게 보이는데 여드름이 잘 생기는 그런 부위가 아니라 이 체간이라서 몸통이라든지 얼굴의 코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얼굴에 굉장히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거를 잘 만드는 약들은 이 대장암, 유방암, 그다음에 폐암, 그다음에 두경부의 편평세포암, 또 췌장암 등에 이게 사용하는 약물들인데, 얼비툭스라고 알려진 세투시맙이라는 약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레사, 타세바 이런 약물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부작용을 잘 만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약물들은 이제 저희가 쓰는 말로는 표피 성장 인자의 그 수용체를 갖다 억제하는 항암제라는 그런 기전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런 항암제를 사용한 분들에서는 절반 이상에서 굉장히 많은 수에서 여드름 비슷한 병변들이 생깁니다. 이 세툭시맙으로 알려진 얼리, 얼비툭스란 약은 약물을 사용한 지 한 열흘 정도 되면 시작이 하고요. 증상 발현 시기가 빠른 경우에 더 심하게 피부에 그런 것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코 주변으로 집중되는 이런 여드름 비슷한 병변들이 보입니다. 그다음에 이레사는 요거보다는 좀 천천히 한 달 정도 됐을 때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얼굴, 가슴, 등, 그다음에 머리에도 굉장히 심하게 생길 수가 있고요. 이 얼비툭스가 특징적으로 코 주위 이 얼굴이 심합니다. 치료를 갖다 중단하게 되면, 이 복용을 갖다 중단하게 되면 병변은 좀 좋아지는 걸로 되어 있고, 처음에 심하다가도 치료를 이렇게 계속하게 되면은 처음보다는 좀 일반적으로는 조금 덜 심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심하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잘 알려진 부작용은 이 손발이 빨갛게 되고 붓고 이렇게 허물이 벗겨지는 이런 식으로 와서 저희들이 수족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손발에 주로 생깁니다. 처음에 따끔거리다가 이렇게 아프고 빨갛게 되고 붓고 그다음 감각이 좀 이상해지고 뭐 손에 오는 경우도 있고 손발 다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심해지면 이제 물집도 잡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피부가 막 벗겨집니다. 그리고 이 발바닥이나 손바닥뿐만 아니라 그 등 쪽까지 넓게 퍼지는 경우도 있고, 항암제 여러 개 같이 있을 때 더 잘 생기는 걸로 돼 있고, 약물 용량이 많아지면 이것도 심하게 온다. 잘 일으키는 약물은 옛날부터 뭐 대장암 이런 것들 많이 써왔던 오에프유라는 플루오로우라실 제제라든지 젤로다라는 상품명으로 알려진 카페시타빈, 그다음 티에스원, 뭐 이런 약들이 주로 이런 것에 이제 잘 관리가 됐다고 그러고요. 이거는 그 모든 세포에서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 세포도 포함해서 디엔에이 복제에 필요한 사이미딘 합성을 방해하는 그런 기전을 통해서 작용하는 약들인데, 그 대장암, 유방암, 그다음 위암, 췌장암, 난소암, 자궁암 이런 치료에 많이 쓰는 그런 약. 이 젤로다의 그 부작용 중에서 이 손발에 생기는 이 수족증후군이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절반 이상에서도 생긴다고 해서 굉장히 흔하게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암제 투여한 다음에 이, 삼 주 이내로 시작이 되고 가끔은 이제 좀 천천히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당연히 좋아지게 되는데요. 이게 경미하게 올 때는 그냥 빨갛게만 되고 감각만 이상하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좀 더 심해지면 막 아픕니다. 그다음에 더 심한 단계로 되면은 이렇게 물집이 잡히면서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손발을 사용을 잘 못하게 되기 때문에 거동이나 이런 것도 좀 불편할 수 있고, 이럴 때는 약제를 감량하거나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손발에만 주로 생기는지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추정을 하는데, 이 손발에 있는 땀샘에 이 항암제 농도가 이렇게 높게 농축되기 때문이다. 손발 세포는 좀 다른 데보다 피부가 빨리 자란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이 손발에만 특정이 생긴다고 추정을 하는데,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손발에만 특징적으로 생깁니다.
조금 다른 그 기전을 통한 항암제 중에서 넥사바랑 수니티닙이나 수텐이라는 이런 약물들도 이 수족증후군을 잘 만드는 걸로 되어 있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던 약물하고 조금 다른 거는 이렇게 손 발바닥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살이 저희들이 쓸 말은 과각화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게 같이 생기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은 이제 골수성 백혈병이라든지 그 위장관 종양의 조금 특별한 형태라든지 그다음에 간암 치료제 이런 데 사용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신장암에도 씁니다. 이런 약들에서 절반 또는 삼분의 일에서 이 수족증후군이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증상이 심하게 오는 경우는 비교적 일찍 발생했을 때 더 그렇다고 합니다. 손발바닥뿐만 아니라 이 손발톱 주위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흔합니다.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면 이렇게 손톱 주변으로 이렇게 상처가 나고 굉장히 아프면서 저희들이 쓰는 말이 이제 육아 조직이라고 해서 이렇게 살이 자라나는 그런 것이 동반이 되는데, 이 육아 조직은 그 상처의 결손 부위를 갖다가 우리 몸에서 이렇게 혈관이 좀 풍부한 그런 결합 조직으로 메꾸는 과정입니다. 상처가 치료된 과정에 생기는 살들인데, 이런 살들이 생기면서 손톱하고 또 이렇게 접촉이 되니까 굉장히 그 통증이 심하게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육아종까지 생기지 않더라도 손발톱 주변으로 이렇게 빨갛게 되고 염증이 생기고 붓고 그런 경우도 있고, 작지만 여러 손가락을 또 침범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런 손발톱 주위염도 굉장히 흔하게 관찰이 됩니다. 이외에도 이게 항암제를 쓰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선 같은 것들이 손톱에 생기는 경우라든지 색깔이 이렇게 까매지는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하얗게 돼가지고 이것은 손톱이 살에서 이제 들뜨는 경우인데 조갑 박리증이라고 해서 이런 그 손발톱의 변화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 아주 일반적으로는 어, 치료 중간에 그 얼음팩 같은 걸 이용해서 손발을 좀 시-, 시원하게 해주는 것이 혈관 수축을 유도하기 때문에 이런 손발에 미치는 부작용을 조금 줄어들 수, 줄어들 수는 있다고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손발톱에도 변화를 많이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려움증하고 같이 이제 피부 건조증이 또 잘 생기는데요. 이 피부 건조증은 우리나라 환자분들 보면은 그 얼비툭스 사용한 환자에서는 반 이상이 나타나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건조하면서 이렇게 몸바다 이렇게 가뭄에 마르듯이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비늘처럼 벗겨지는 경우도 있고, 이 손발끝이 이렇게 딱딱해지면서 갈라질 경우에는 굉장히 불편하고 통증도 심하게 됩니다. 이레사를 사용한 환자분 중에서도 꽤 많은 빈도에서 이 피부 건조증이 발생이 되고, 얼비툭스는 아까 여드름 같은 그런 것도 잘 생긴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여드름 발진이 심한 사람일수록 건조증도 또 심하게 흔하게 동반이 된다. 뭐 이렇게 성기 쪽이라든지 항문 주변 쪽에 건조증이 심하게 오면은 가려움도 굉장히 심하고 눈까지 이렇게 뻑뻑하게 가려운 그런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또 일부 약물들은 그 작용하는 그 기전상에서 그 세포 안에 있는 몇 가지 신호 전달 체계를 갖다 이제 동시에 이렇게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러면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되거나 색깔이 또 오히려 빠지게 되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킬옥산 같은 약들은 그 색소를 갖다 유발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치료를 중단하면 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막이라든지 손발바닥, 조갑 이런데 이거는 외국에서 보고된 그런 예입니다. 아무래도 색소가 풍부한 그런 인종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까맣게 됐다가 밝아진 그런 경우고, 다른 약을 쓴 환자에서도 이렇게 손발톱 주변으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우리가 비교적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피부에 여러 가지 발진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제 정맥염입니다. 그래서 이제 혈관 주사를 통해서 그 약을 갖다가 주입하는 그런 경우에 그 항암제가 들어간 혈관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까매지면서 어, 붓고 또 아플 수가 있고요. 이게 좀 딱딱해지고 그런 변화가 시간이 지나게 되면 관찰이 됩니다. 이제 대표적인 약이 아까 얘기하는 오에프유라는 약이 대표적인 약 중에 하나고요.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 탁셀이라고 그러는 그런 계통의 이제 약물들이 있습니다. 이제 유방암이라든지 폐암의 일부에서 쓰는 그런 약들인데, 이런 것도 이제 정맥 주사를 하게 되면은 그 좀 그 주변으로 정맥이 들어가 약물이 들어간 그 주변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고정된 형태로 이렇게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피부 발진도 이제 잘 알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글리벡이라는 유명한 약의 피부 부작용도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빨갛게 되면서 열오듯이 빨갛게 되면서 이런 발진이 많고 가려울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심하게 되면 이렇게 온몸이 다 그러면서 이렇게 벗겨질 수도 있는 이런 박탈 피부염까지 발생할 수도 있고, 이런 약들을 쓰면은 얼굴 중에 특히 눈 주위에 심하게 붓는 것들을 흔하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심한 분들은 이제 나중에 피부가 벗겨지는 그런 사진. 그다음에 일부에서는 아까 그 색깔을 갖다 유도하거나 빠지는 거 말고도 그 탈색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 햇볕에 대해서 좀 민감해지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 이 수니티닙이라 수텐이라고 알려진 이런 약들이 비교적 이런 색깔이랑 관계된 그런 약물로 알려져 있고, 이 신, 신호 전달 체계에 영향을 주는데 그 중에서 색소에 관계된 연어, 신호 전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보고된 바로는 이제 이거는 이제 약물을 끊고 시간이 좀 지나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라서 영국이 그렇게는 아닌 걸로 되어 있는데, 색깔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면역 항암제라고 그래가지고요. 더 이제 정확한 명칭은 그 면역 관문 억제제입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 이것은 뭐냐면 그 이 암이 이렇게 퍼지거나 막 발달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은 이제 면역이라고 그러는 이런 우리 몸을 방어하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암세포나 이런 암 조직이 퍼질 때는 우리 몸의 그 정상적인 그 면역 기능을 갖다가 방해하고 그거로부터 도망가는 그런 것을 이용해 가지고 암이 퍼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런 기전에 작용하는 중요한 걸 갖다 이제 면역 관문이라고 그래가지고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기전들이 있는데 어, 그쪽을 갖다가 이렇게 조절함으로써 우리 몸의 암에 대해서 싸우는 면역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걸 면역 항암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 세포가 암세포를 더 잘 알아볼 수 있어서 공격을 쉽게 할 수 있게 하거나 암세포가 우리를 방어하는 면역 체계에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면역 관문이라고는 중요한 그 포인트들이 있는데 거기에 작용하는 건 이제 면역 항암제, 면역 관문 억제제라고 합니다. 지금 허가받아서 쓰는 약 중에서 유명한 거는 뭐 키트루드나 옵디보 이런 약들이 좀 유명한 약으로 돼 있고, 최근에 뭐 연구들이 많이 돼가지고 여러 암에서 적응증을 계속 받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들이 유명한 약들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이 사실은 다 생길 수 있는데 가려움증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피부에 이렇게 발진이나 가려운 습진도 생기고 두드러기도 생길 수가 있고요. 건조도 해지고 머리도 빠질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 면역 항암제가 처음 이제 쓰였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악성 흑색종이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없는데 이 백인들의 많은 그런 피부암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쓸 때는 이렇게 색깔이 빠지는 백반증도 면역 항암제 부작용으로 비교적 흔히 보고가 되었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초기에 이제 면역 항암제 쓰셨던 분들을 갖다 이렇게 쭉 봤더니요. 이런 약들을 이제 주로 많이 쓰셨는데 그 중에서 이백 명 중에서 한 삼십 명 정도가 피부에 부작용이 같이 있었습니다. 이 다른 기관에 부작용이 생긴 분들 조금 더 계시고요. 피부에만 이제 국한해 봤을 때 그렇습니다. 이게 한 두 달 조금 안 됐을 때 부작용이 나타났고, 제일 흔하게 오는 건 가려움증이었고, 가려움증과 함께 이제 피부에 뭐 변화가 있는 습진 같은 게 있었고, 아까 빨갛게 되면서 뭐가 돋아난 발진이 그 다음이고, 건조해지거나 두드러기 생기거나 이런 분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드물지만 탈모, 또 색깔이 진해지거나 색깔이 빠지거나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그 방사선 치료를 갖다가 그 유방암 치료 과정 중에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좀 비교적 특징적으로 국한되는 그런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한 다음에 나중에 항암제도 같이 사용할 때 이 방사선 치료가 받던 그런 부위가 자극이 돼서 이렇게 빨갛게 되고 이렇게 붓고 그러는 급성 염증 반응이 나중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저희들이 방사선 회귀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이 유방암 치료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잘 생길 수가 있고요. 이 항암 치료 받은 다음에 이렇게 바로 나타나는 분도 있지만 이 몇 개월이나 몇 년 후에 천천히 나타나는 분들도 있어서 환자분들이 이제 당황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간단히 이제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이제 대장암에 주로 쓰는 약들이 이런 약들이 있고, 이런 거는 아까 저희가 설명드린 손발에 이렇게 빨갛게 되는 이제 수족증후군이라든지, 그다음에 얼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여드름 같은 게 잘 생길 수도 있고 몸통을 포함해서, 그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갈라지는 이런 것들이 잘 나타나고요. 젤로다라고 알려진 카페시타빈이라는 약을 썼을 때도 이 손톱 주위염이라든지 수장족저 증후군 이런 것이 잘 나타나는 걸로 그다음에 폐암에는 이레사 타세바 이런 약들이 또 여드름 같은 걸 만들거나 손톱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고, 유방암 치료제로 알려진 이런 약들도 정맥염이라든지 비슷한 부작용들을 잘 생길 수 있고, 간암에 쓰는 그 넥사바가 역시 이렇게 좀 과각화증이 동반된 수족증후군을 만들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에서 이제 간단히 이제 항암제 썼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고요. 다음에 이제 저희과 정주민 선생님께서 그러면 이런 걸 갖다가 효과적으로 좀 조절하고 덜 생기거나 아니면 좀 편하게 하려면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예방하거나 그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